제3탄 아차산. 저기 주차장이 보이시죠? 저기다 차를 세우시고 여기 대장간 마을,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대장간 마을이 입장이 안 되시죠? 안 되죠? 그냥 여기서 이렇게 보면 다 보입니다. 이게 주차장 위에 있는 전망대입니다. 저기 한강도 보이시고 한강 너머는 암사동, 고덕동 아파트 많죠? 예봉산도 보이고 좋습니다. 소나무 위에 앉은 눈꽃도 보이고 참 예쁘네요. 눈이 왔을 때는 이렇게 좋아요. 반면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힘드시겠죠. 걸어 다니시기도 힘드시고. 그래도 오늘은 날이 햇빛이 있어서 눈이 금방 녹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올라오시면 전망대 모습입니다. 워크힐 골프 연습장 인도인데 닭장 느낌이 난다 그래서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더군요. 바람이 차갑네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하루되세요. 송은이었습니다.